오늘 아침 서울이 영하 11.5도, 봉화가 영하 16.
아, 산속이 더 추워. 아이, 진짜. 와, 여기 지금 완전 다 빙판이에요, 빙판. 이렇게 추운 날 왜 나왔지, 나는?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꽤 날씨가 추운데 지금 낮인데도 영하 8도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가볍게 집 앞에 있는 아차산 산행하려고 나와봤습니다.
날씨 따뜻한데?
덥다. 아직도 눈이 이렇게 쌓여있네. 근데 오히려 너무 날씨가 풀려가지고 진흙바닥인 것보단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질퍽질퍽한 것보다는 얼음만 없으면 딱이다. 얼음. 얼음! <laughs> 아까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는 영하 8도였거든요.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지난주에 눈 펑펑 왔을 때 그 눈이 아직 안 녹고 지금 있는 건가 봐. 아차산은 진짜 가볍게 올 수 있다. 여기 봐봐, 얼음. 이야, 지금 이런 데를 걸어가고 있습니다. 다행히 많이 미끄럽지는 않아요. 여기는 망우전망대, 망우산 정상이네요, 이게.
망우산 281m 올라왔습니다, 지금. 와, 야, 저기가 면목동이랑 다 저긴가 보다. 정상 찍었으니까 이제 내려가자. 하산. <laughs> 이제 또 어디 가요? 아차산. 야, 씨, 하루에 산을 두 개나 타는 거예요? 아우, 굿인데 아주 그냥. 오늘 스케줄 너무 빡빡합니다. 나도, 난 먹고 왔지? <laughs> 구리 둘레길 1코스를 돌고 있네요. 이쪽으로 해서 지금 아차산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볕이 잘 들어오니까 질다. 저기 딱따구리 소리 나는 것 같아. 잘 들어보면 지금 인기척 들려서 얘가 갑자기 말을 안 하나? 지금 들렸죠? 들렸죠? 이게 딱따구리인가? 신기하다. 지금 그 소리 딱따구리 같았는데 또 들리지 않아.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? 난 딱따구리라고 생각할래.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딱따구리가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얘 지금 곳곳에 얼음 온 곳이 좀 미끄러운 곳이 좀 있기는 해요. 좀 위험하긴 하다 여기. 장갑이랑 아이젠 있으면은 입구 쪽 코스는 아이젠 갖고 오시는 게, 또 굳이 아이젠 끼고 오기에도 또 뭐한 코스기도 하고, 근데 또 잘못해서 다치면 또 내 책임은 아니니까 <laughs> 알아서도 판단하세요. <laughs> 와, 여기 지금 완전 다 빙판이에요, 빙판. 와, 좀 미끄럽다. 그래서 옆에 눈을 밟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. 이게 더 좋다. 눈소리 뽀짜작 뽀짜작 소리 나면서. 미끄러워서 옆에 눈을 밟으면서 가야 돼. 근데 이게 더 기분 좋은데? 와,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추워.
갑자기 막 어우, 왜 이렇게 불지 바람이? 아, 산속이 더 추워. 아이 진짜 지금 여기 영하 10도 넘을 것 같아. 우와, 미끄러워. 조심해야 되겠다. 아, 다행히 사이드에 좀 눈이 녹은 데가 있어서 거길 밟고 지나가면 되네요. 와, 바람 소리가 장난 아니야 지금. 와, 얼어 죽겠는데? 우와, 추워. 이씨, 아까까지만 해도 이렇진 않았는데. 우와, 추워. 이거 570계단이야? 깔딱고개 570계단 올라가야 되네요. 와, 갈 수 있겠지? 이거 올라가고도 또 있지 않아요, 저 위에? 내 기억으로는 또 있는데?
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갔는데
570계단 사부작 사부작 한번 올라가 보자. 아유, 자, 얼굴만 추워. 와, 씨. 딴 때는 견딜만한데 얼굴만 추워서 그냥 죽을 것 같아요. 아. 근데 전망은 좋네, 또 올라오니까. 야. 아, 힘든 게 싹 사라진다, 이거 보니까. 아우, 경치 좋아. Good이야, good. 올라가자 또. 지금 헬기장 올라왔는데 날씨가 좋으니까 저 잠실 롯데타워가 다 보이네요. 1시간 반 정도 걸어왔거든요. 근데 정상에 오니까, 정상은 아니지, 헬기장에 오니까 그래도 햇볕이 쨍하게 비춰가지고 제법 좀 따뜻합니다. 이제 아차산을 넘어서 한번 가볼게요.
지금 등산 시작한 지는 한 2시간 정도 된 것 같고요. 내려가는 시간까지 다 합치면 한 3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. 저희가 아차산 정상을 오려고 온 건 아니고요. 그냥 가볍게 운동하려고 나온 거라 지금 아차산 역 쪽으로 다시 넘어가고 있어요. 아차산 역 쪽으로 넘어가서 아차산 역에서 그 주변에 맛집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간단하게 요기 좀 하고 그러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많이 얼어 있을 줄은 몰랐거든요. 콧물이 계속 나. 일단은 요 바닥에는 되게 미끄러운 얼음들이 좀 있기는 한데 이렇게 누가 이렇게 흙을 뿌려놨는지 흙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미끄럽지는 않습니다. 아이젠을 안 갖고 온 걸 조금 후회를 했었는데 또 여기 다 오시는 분들 보니까 그냥 가볍게 운동화 신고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조심조심 다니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차산 오신 분들은 혹시 좀 참고하세요. 아직은 추워가지고 얼음길 같은 거 있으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? 지금? 엄청 추워. 와. 사실 오늘 불암산으로 비박 가려고 그랬었는데 갑자기 내일 새벽에 스케줄이 잡히는 바람에 그냥 가볍게 오늘은 산행으로 대체를 했습니다. 이번 주 내내가 너무 춥더라고요. 주말까지 거의 영하, 밤에는 거의 영하 10도 되는 것 같고 낮에도 7도, 8도 되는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좀 움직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너무 땅이 질어버리면 등산하기 힘드니까 미끄러운 거 빼면 그냥 딱 좋네요. 이게 제가 지금 날씨 온도를 보니까 지금 온도가 아까 보시다시피 7도였는데 체감 온도는 10도거든요. 근데 이 산속의 온도는 더 추운 것 같아 지금. 와, 거기다 바람까지 부니까 지금 몸은 그래도 엄청 따뜻하지는 않지만 그냥 견딜만 하거든요. 근데 얼굴 쪽은 지금 <laughs> 얼굴 노출되어 있는 데 있잖아요. 거기는 와, 살갗이 애려가지고 너무 시려요 지금. 이렇게 추운 날 왜 나왔지 나는? <laughs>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작업이나 할 것이지 왜 나와가지고 이 고생이냐고, 이 추운데. 야, 롯데타워 가지고 그냥 엄청 잘 보입니다. 오, 이게 점점 가까워진다, 롯데타워가.
나 여기만 여기 다 빨갛죠 지금. <laughs> 미치겠다.
막걸리 하나요.
뜨끈한 모두가.
막걸리 하나. 네. 28,000원 하셨습니다.
그냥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. 엄청 담백하다. 막걸리 한 잔, 짠. 어우, 달다 달아. 가평 잣이구나. 단맛이 올라오네요.
나중에 올라오지 않아? JMT는 뭐야?
그거? 존마탱.
그게 뭔데?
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해야지.
내가 뭐라 그랬는데?
유명한 애야. <laughs> 누가 보면 진짜 히말라야 갔다 온 줄 알겠다. 얼굴 여기만 빨개가지고. 아, 이 집 김치찌개는 소주를 부르고, 두부에 김치 얹어서 먹으면 막걸리를 부르고. 이야, 진짜 두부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술 먹어가지고 얼굴이 더 빨개졌어 지금. <laughs> 여기 타서 얼굴이 빨간데 술까지 먹으니까 얼굴이 더 빨갛게 올라.
간질간질한 느낌 없어?
여기만 간질간질해 지금 살짝. 여기만 지금 허옇고 지금 <laughs> 선글라스 낀 데만. 대한민국 한식대가 나왔구나. 어쩐지 맛이 너무 좋네, 두부 맛이. 좋은데? 나도 좀 싸줘봐. 저기에다 돼지고기 이렇게 갈은 거 싹 넣어가지고 김치랑 이렇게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지.
김치. 아.
막걸리 한 잔 했더니 노곤노곤하니 그냥 어우, 빨리 집에 가서 자고 싶은데 지금. <laughs> 와, 진짜 오늘 하루 열심히 불태웠다. 너무나 행복합니다. <laughs>
다음 정류소는 교문사거리 인천출구입니다.